안녕하세요. 오늘은 월배당의 왕이라 불리는 리얼티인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얼티인컴은 미국의 대표적인 리츠 기업으로 ticker symbol O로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먼저 리얼티인컴의 기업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설립된 이 회사는 현재 시가총액이 약 사백억 달러에 달하는 대형 리츠입니다. 특히 월배당을 실시하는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로 The Monthly Dividend Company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얼티인컴의 비즈니스 모델은 매우 안정적입니다. 주로 소매점, 편의점, 약국, 헬스장 등 생활 필수 업종의 부동산을 매입한 후 장기 임대 계약을 통해 수익을 창출합니다. 현재 전국에 걸쳐 일만 이천 개 이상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임차인은 약 천이백 개가 넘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리얼티인컴의 임대 계약 방식입니다. 대부분의 계약이 Net Triple net lease 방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이는 세금, 보험, 유지보수 비용을 모두 임차인이 부담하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계약 구조 덕분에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들의 면면도 매우 우수합니다. 월그린스, 달러제너럴, 세븐일레븐, 페덱스와 같은 우량 기업들이 주요 임차인으로 이들의 높은 신용도는 임대료 수익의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배당 실적을 살펴보면 더욱 인상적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상장 이후 지금까지 매월 빠짐없이 배당금을 지급해왔으며 특히 연속 배당 증가 기록이 이십오 년이 넘습니다. 현재 배당 수익률은 약 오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얼티인컴의 재무 건전성도 매우 양호합니다. 부채 비율이 적정 수준으로 관리되고 있으며 임대료 회수율도 구십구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공실률 역시 일에서 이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낮습니다. 최근에는 성장을 위한 다양한 전략도 펼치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 진출을 통한 지역 다각화, 산업용 부동산으로의 포트폴리오 확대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 시 고려해야 할 리스크도 있습니다. 첫째, 금리 상승기에는 리츠 기업들의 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둘째, 경기 침체 시 임차인들의 임대료 지급 능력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셋째, 이커머스의 성장으로 인한 오프라인 소매업의 위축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리얼티인컴은 어떤 투자자들에게 적합할까요? 첫째, 안정적인 월배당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적합합니다. 둘째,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을 찾는 투자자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부동산에 간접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들에게 적합합니다. 포트폴리오 구성 시에는 전체 자산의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배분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만 이는 개인의 투자 목적과 리스크 성향에 따라 조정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얼티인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안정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우수한 배당 실적을 가진 이 기업은 장기 배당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